안녕하세요. 소심한 백과사전 스토리텔러 소씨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6가지 사랑의 유형 중에서 나머지 3가지 유형에 대해서 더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전 화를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여기를 눌러주세요. 계속해서 네 번째 유형, 책임감과 헌신의 아가페 사랑입니다. 내 연인의 고통은 차라리 나에게로. 이 타입은 다른 타입보다 상대방에게 매우 헌신적인데요. 대가를 기대하지 않고 상대에게 도움을 주는 것을 매우 즐기는 편입니다. 나의 행복보다는 사랑하는 상대의 행복을 먼저 생각하고 심지어 그 사람의 진정한 사랑을 위해서 과감하게 물러나 주기도 한다고 하네요. 상대의 행복을 무엇보다 중요한 사랑의 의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정말 바보 같을 정도로 희생하고 매너에 목을 매는 유형으로 주위에서는 안타까워하지만 헌신을 사랑의 최고의 가치로 여기기 때문에 바보 같지만 부러운 멋진 사랑입니다. 상대의 헌신을 가볍게 여기지 않는다면 이 타입의 사람들은 당신에게 꾸준한 사랑을 베풀어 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바로 사랑에 올인하고 소유에 의존하는 마니아 사랑입니다. 사랑에 빠지면 들떠서 잠을 이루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사랑 때문에 다른 일에 집중을 못하는 타입입니다. 상대의 관심이 나에게서 조금이라도 시들해졌다고 생각하면 관심을 회복하기 위해서 바보짓도 서슴지 않습니다. 관심과 사랑은 비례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속적이고 꾸준한 관심을 계속해서 주어야겠죠? 상대방이 다른 이성에게 조금이라도 관심을 보이면 참지 못하고 연애 관계가 잘 풀리지 않으면 소화가 잘 안 될 정도라고 하네요. 너무나 사랑에 의존적이어서 연애에 실패하면 최악의 경우 극단적인 선택까지 생각하게 된다고 합니다. 완전히 상대를 소유해야만 하는 성향 때문에 자신의 사랑에 대한 대가가 없으면 그 사랑은 당신에 대한 증오로 바뀌기도 합니다. 그리고 상대에게 끊임없이 사랑을 확인하려고 하는데요. 이것은 버림받을 것을 두려워하는 무의식 속의 불안감 때문이라고 하니까 내 연인이 이 타입이라면 끊임없는 관심과 사랑을 지속적으로 주시길 권장드립니다. 워낙 사랑에 푹 빠지는 타입이라서 헤어진 연인을 우연히 다시 만났을 때 다시 사랑에 빠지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유형인 자유롭고 유희적인 루두스 사랑입니다. 사랑은 내 인생을 즐겁게 하는 단지 취미일 뿐이다. 흔히 말하는 속칭 쓰레기들의 사랑인데요. 애인에게 관계에 확신을 주지 않고 자신의 태도를 항상 애매하고 불분명하게 합니다. 한 번에 두세 사람이 서로 알지 못하도록 교묘하게 연애하는 것을 즐기고 상대가 나에 대해서 정확히 알지 못하더라도 그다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애인이 있더라도 더 매력적인 이성이 나타나면 그 즉시 바람을 피우는 것을 주저하지 않고 누구에게 집착하거나 헤어짐을 통보받아도 상대방에게 매달리지 않으며 또 다른 즐기기 위한 상대를 찾기 위해서 길을 나서는 아주 아주 나쁜 것들입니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안 좋아지는데요. 이 유형은 사랑의 최고 가치가 단순한 재미이기 때문에 상대와 적당한 거리를 두고 애초에 미래를 약속하거나 하는 등의 지키지 못할 약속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장기적인 인생 계획이 없고 데이트 신청도 즉흥적으로 하는 편입니다. 이런 유형은 결혼 후에 사랑 말고 다른 취미를 통해 다양한 재미를 충족함으로써 배우자와의 사랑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두 회에 걸쳐서 6가지 사랑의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모두들 나와 딱 맞는 유형 찾으셨나요? 나를 알고 상대를 알면 백전백승이다라는 말이 있죠? 나와 연인의 타입을 바로 알고 서로의 타입에 맞게 사랑한다면 더욱 행복하게 연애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안녕!